이진서 기상캐스터가 전해주시겠습니다.
한동안 잠잠하던 미세먼지가 다시 말썽인데요. 이 먼지는 오늘 저녁 봄비가 흠뻑 내리면서 나아지겠습니다.
음, 더 크게.
이번 비는 양이 많고 천둥 번개와 함께 내리겠습니다.
더 크게.
바람도 세게 불겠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비가 그치면 춥게 느껴지겠으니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
그 마지막 줄만 외워서 진서야 여기만 보고 해봐. 지금까지 시 여기 내리고 대본 내리고 지금까지 시작.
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